백십칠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십칠 페이지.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하니라. 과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다 같이 읽습니다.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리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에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비유의 말씀으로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여기 포도원 주인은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말씀을 하시고 있고, 가원지기는 예수님과 그의 종들을 비유해서 말씀을 하고 있으며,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을 일러서 말씀을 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무화과 나무는 꽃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일 안에 꽃이 있기 때문에 꽃을 볼 수도 없기 때문에, 또 이 나무는 가랑잎처럼 잎이 그래 돼 있어서 이와 같이 관상수로도 쓸 수도 없고, 이 나무가 자랄 때는 비틀어지게 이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비틀어지게 자라니까 이것을 어떤 나무의 제목으로 쓴다든지 이렇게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오직 이 나무의 생명은 열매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인들이 무화과를 심는 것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무화과를 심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화과를 심는 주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바로 열매에 대한 기대가 대단히 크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로서 본문을 통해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무화과 나무는 어떤 나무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나무는 첫째로 주님으로부터 특별한 관심을 받았던 나무이다 라는 말입니다. 무화과라고 하는 나무는 아무 곳이나 자랄 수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어디서나 심을 수 있지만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주인은 관심이 너무너무 이 무화과에 대해서 짙습니다. 관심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길가에나 산에다나 어느 데나 아무나 들판에나 심지 아니하고 자기가 있는 포도원에 포도나무를 빼내고 그 자리에 이 무화과를 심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우리가 볼 때에 흔하고 흔한 이스라엘의 나무 가운데 하나입니다. 산에도 있고 들에도 있고 들판에도 있는 이러한 나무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이와 같이 것은 아무 곳이나 심지 아니하고 주인은 포도원에 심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포도나무를 빼고 심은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주인으로 봐서는 이 무화과에 대해서 대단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특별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무화과나무는 그냥 두어도 잘 자라는 나무이기 때문에 과원지기가 그냥 두지 아니하고 얼마나 관심이 있든지 간에 거름을 주고 거기다 또한 김을 메고 약을 쳐서 건강한 나무로 자라도록 해서 바로 이렇게 특별한 관심과 배려를 기울였던 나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많은 투자와 노력을 쏟아부은 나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으로부터 많은 특혜를 입은 나무라고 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이 나무는 주인으로부터 충분한 기회가 주어졌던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매를 맺어야 마땅할 시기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주인은 빼버리라, 저 갖다 버리라, 불을 태우자 하고 불을 태우지 아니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나무를 책망하거나 아니면 버림받지도 아니했습니다. 이후에 주인은 삼 년이나 더 기다려보자 라고 하는 종의 이와 같이 간청에 의해서 삼 년이나 더 기다려 주었고 참아 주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여나 다음에는 원래처럼 아무것도 열리지 않는 그런 나무가 아니라 내년에는 더 많이 열리겠지 하고 기대에 부풀은 이와 같은 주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년이 기다려도 힘이 드는데 장장 삼 년을 기다려 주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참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투자하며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기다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나무 같으면 벌써 용서받지 못하고 찢겨 버려졌을 것입니다. 주인은 몹시 화가 났지만은 꾸준히 기다리며 참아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버림받아야 할 인생이, 죄로 말미암아 버림받아야 할 이 인생이 버림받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인생들에게 이와 같이 나누어 주신 것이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땅히 저주받아야 할 인생인데 저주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도록 만들어주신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이것보다 더 큰 축복, 이것보다 더 큰 사랑, 이것보다 더 큰 관심이 어디에 있겠는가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난 후에도 이 나무는 바로 열매가 없었다라고 본문은 소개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는 악한 행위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용서하심을 만연히 여긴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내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이 죄를 범하고 이와 같이 다른 일을 하고 하나님이 거역하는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이 참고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기다려줍니다. 그러나 알만한 사람이 고의적으로 죄를 짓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 다윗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다윗이 선정을 했지요. 정치를 참 잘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실수한 부분이 몇 군데 있는데요. 그가 처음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이제 태평성대를 누리니까 적과의 싸우려면 이 사람들 조사해가지고 몇 명 되는지 알아보고 또 군대도 형성해야 되고 훈련시키고 이러니까 다윗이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그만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때에 다윗의 옆에 있던 선지자가 갓이라고 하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이 갓에 빨리 가라. 다윗한테 가서 왜 인구조사를 나를 빼놓고 인구조사를 지가 한다고 깜짝대느냐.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그때 다윗이 그자리에서 아니 내가 왕으로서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래야 되는데 그래야하면 또 더 문제가 생길 건데 다윗은 그러지 않고 그 소식을 갓 선지자를 통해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가 그 죄로 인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 왜냐? 칠삼삼칠입니다. 그 징벌이 칠삼삼칠인데 칠 년간 외적들로부터 쳐들어와서 네가 이 네 백성이 칠 년간 고난을 겪을 것이다. 이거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네가 삼 개월간 네가 쫓겨다니게 될 것이냐? 아니면 삼 일간 네 백성이 온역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것이냐? 이거 선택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여 내가 어찌 이와 같이 사람들의 손아귀에서 놀아나서 하나님에게 욕을 돌아가도록 해서 되겠습니까? 그러니 안 됐지만 내 양들이 다치고 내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는 그것이 괴롭지만은 삼 일간 이 땅에 온역을 내리게 해 주시옵소서 했습니다. 그때 그 온역으로 인하여 칠만 명이 죽는 아픔을 다윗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죄를 범하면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의 이, 이, 이 고의적으로 죄를 범할 때 하나님은 가만히 두지 않지만 그러나 아무것도 모르고 믿음이 없어 죄를 범한 자에게는 회개하고 돌아올 때만을 기다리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삼 년이라고 하는 인내를 했지만은 더 이상은 주인이 침묵하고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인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더 이상 놔두면 주인을 이건 무능하게 생각하고 주인을 얕잡아 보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 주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주 불쾌하고 기분 나쁘지요. 그러니까 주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버려, 찍어버려, 찍어버려. 내가 삼 년간 기다리잖아. 그것도 일 년도 아니고 삼 년간 기다렸잖아. 찍어버려, 버려, 편해. 이렇게 분명한 사실이 하나님 마찬가지. 문제는 주인으로부터 충분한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와 같이 열매를 맺지 못했으니 누구 책임이냐? 본인의 책임이다. 이 말이에요. 나무의 책임이지 과원지의 책임도 아닙니다. 주인 책임도 아닙니다. 바로 이 무화과 나무 자신의 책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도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주 앞에 서야 될 날이 언제 어느 때 올란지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요즘 기도를 그래야 합니다. 하나님, 내 할 일이 아주 많지 않습니까? 내 할 일 다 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주님 앞에 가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이 제 할 일이 마지막이 마지막이 호주에 가서 개척을 한다 하는 거예요. 그 아들에게 단독 교회를 물려줘요. 그런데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돈이 있어 개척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 내게 한 뭉탱이 주세요. 한 뭉탱이 딱 주고 우리 교회 벗어나고 우리 교회 개척 벗어나고 저 어? 건물 하나 우리가 사고 조그마한 게라도 하나 사고 홀이라도 조그마한 몇 평이라도 사고 그래가 교회가 안정되고 그 다음에 호주 가서 교회를 개척. 이 내 마지막에 소원입니다. 하나님 이 소원 들어주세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할아버지 얼마 얼마 정도, 얼마 정도 사시겠냐? 우리 우리 손, 손자 손자. 그래서 나 에스더 내가 대학 졸업하는 거 보고 내가 거집 살아야 되겠나? 그랬더니 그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마지막은 마지막 개척하는 거 보고 내가 하나님 나라 가야 안 되겠나? 그래야 하나님 앞에 가서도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다가 왔는데 나머지는 본인이 알아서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할 말이 있지 않겠느냐 말이야. 할 말이. 그 신, 성도에게는 열매가 주어져야 된다. 우리에게 일 년, 이 년, 삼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해마다 우리에게 연수를 주신 것은 하나님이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잘 놀고 세상에서 둥당거리다가 이렇게 놀고 이렇게 하라고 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자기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연수를 주신 거예요. 그럼 불신자들은 왜 그래 주느냐? 저들이 죄를 짓고 나중에 벌을 받기 위해서 한 거예요. 우리 신자들을 위해서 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신자의 협력자가 되도록 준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된다.
우리 모두가 어떤 열매이든지 간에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무화과 나무에 왜 열매가 없었느냐? 열매가 왜 없었느냐 이 말이에요. 왜 열매를 맺지 못했느냐? 종자가 나빠서 그랬습니까? 주인이 나쁜 종자를 그 포도원에 심지는 절대로 안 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땅이 나빠서 그렇습니까? 그 자리는 포도를 심었던 자리예요. 그리고 포도나무를, 수확이 많은 포도나무를 빼고 그 자리에 심었기 때문에 절대로 땅이 나빠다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게을러서 그러냐? 가원지가 게을러서 아니요. 거름도 좋았습니다. 가원지가 이와 같이 잘못했습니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가원지기는 누구보다 부지런했고 무화과를 사랑했고 열매에 대한 기대가 대단히 컸습니다. 그렇다면 이유가 뭐냐 말이에요. 이유가, 그 이유는 충분한 시간과 연장을 삼 년까지 해주었으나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 자신에게 있다. 이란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의 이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열매가 없으면 어떤 변명도 할 수가 없어요. 유구무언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줬느니 뭐 했느냐? 라고 말할 때 열매 좀 보자 할 때 없습니다. 뭐 했니? 그러면 뭐 변명이 늘어나, 변명을 할 수 없어요. 예수님 앞에 가서 변명은 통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 변명은 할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말씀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어 어디에 던진다고요? 불에 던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한다. 맺지 못하면 안 된다. 그러면 왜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했을까? 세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자기 존재 목적을 잊어버리고 살았다. 이란 말입니다. 여기 무화과 나무는 자신의 존재 목적을 잊고 있었습니다. 열매가 없이 잎만 무성해도 야, 이만하면 됐지 이런 거예요. 그리고 덩치만 커도 이만하면 됐지. 아, 나무가지가 무성하고 이렇게 튼튼해 커도 야, 이만하면 됐지. 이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문제는 나무가 적든 크든 간에 그거 상관하지 아니하고 좋은 열매만 맺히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무화과는 그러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이 무화과는 주인이 원하는 열매를 맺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존재 목적을 분명히 할 줄 알아야 돼요. 존재 목적을 모르면 모두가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무엇 때문에 생겼느냐? 교회의 존재 목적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목적을 상실하면 존재를, 존재 가치를 상실하고 마는 것이 되어집니다. 내 자신의 존재 목적을 알아야 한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직분을 주고 내 하나님이 왜 나를 예수 믿게 하고 왜 하나님이 나를 큰 교회에 뒀는데 작은 교회에 보내서 충성하고 봉사하고 했느냐, 이 존재 목적을 알아라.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오고 싶어서 왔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보냈다, 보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바로 알아야 절대로 충성하는 교회를 떠나는 일이 없게 되어집니다. 자기 존재 목적을 상실한 성도가 바로 열매가 없는 무화과나무와 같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존재 목적을 확실히 알 수 있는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거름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거름을. 그 다른 나무는 거름도 안 주는데 포도원에도 옛날에 줬던 그거를 그냥 하는데 이 무화과나무에만 가원지기가 계속 거름을 준 거예요. 거름을 줬다는 말은 성장하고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 거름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받은 거예요. 다른 나무는 그렇지 않는데 자기 혼자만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거름은 귀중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도 이 나무의 입장에서 보면 나중에 이 은혜를 망각하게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감사함보다는 도리어 귀찮게 여겼다. 이런 말이에요. 은혜를 너무 많이 받고 나오니 그 은혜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알지 못하는 상황에 빠져버렸습니다. 포도원은 노력하지 않아도 좋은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으며 애를 쓰지 않아도 많은 특혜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노력하기보다는 자기 자리에 있는 것으로 만족했고 특권을 누리는 것에 취하고, 취하고 말았습니다. 노력보다는 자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신경을 썼고 열매를 맺는 것에 투자하기보다는 오히려 좋은 땅에 차지했다. 이 생각에 연연하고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거기에는 늘 좋은 거름이 공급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 거름 때문에 내가 이 능력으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 능력이 많아서 자기 능력이 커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처럼 되어졌습니다. 은혜가 충만한 것에 오히려 쭉정이가 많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 은혜를 제대로 소화시키지 못하면 오히려 잘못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받은 은혜를 당연히 내가 받아야 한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고 이런 자세로 되어져야 한다. 그래야 감사가 나오지요. 그러니 우리는 그런 자 앞에서는 절대로 당연히 내가 받아야 될 사람이다. 이렇게 받아요. 그게 바로 유대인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무화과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진리는 은혜와 축복을 너무너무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은혜에 대한 그 깊은 뜻을 깨달아야 돼요. 축복을 받은 사람일수록 그 축복에 대한 깊은 뜻을 깨닫고 망각하지 않아야 한다. 이란 말씀입니다. 축복을 누리면서 헌신이 없는 성도는 자리만 차지하고 특권만 누리는 성도가 되어지기 때문에 열매 없는 무화과와 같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망각하는 성도가 절대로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를 은혜로 귀하게 여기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한 무화과였다. 이런 말이에요. 이 무화과 나무는 무엇보다도 먼저 잎만 무성하게 자라가는 것으로 자신의 모습을 이와 같이 아이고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왜 잎만 이렇게 많이 열렸지? 이거 안 되잖아. 그러면 잎은 안 떨어지더라도 열매가 있어야지 하고 열매에 대한 것에 관심을 둬야 되는데 전혀 그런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화과는 자신에 대한 모습을 빨리 보지를 못했다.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매도 없이 잎만 무성해가는 모습을 빨리 발견했어야 했습니다. 벌써 열매를 맺을 때가 됐는데도 열매가 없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이란 말입니다. 주인이 삼 년이나 더 기다리면서 열매를 구하고 있었는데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이 무화과 나무는 그걸 알지 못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이 무화과는 주인이 그렇게 열매를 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의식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큰 문제 덩어리다. 이런 말이에요. 다른 곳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무화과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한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일찍 발견했더라면 그 잎이 무성함에 대해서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이것만 만족해가 안 되잖아. 주인이 원하는 것이 뭔데? 잎이냐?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열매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 열매를 위해서 내가 마지막 순간까지 힘을 써야 되지 않느냐라고 했을 것입니다. 잎보다는 열매를 맺혀야 한다는 자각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줄 알아야 한다. 이란 말입니다. 잎만 무성하면서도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등 자부심에 찼다고 한다면 이 잘못된 것이, 오늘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습니다만은 교회가 이 건물을 크게 잡고 화려하게 지어놓고 이야 내가 이제 목회 성공했다. 이것도, 이것도 문제가 있고, 또 교인들이 좀 많다고 해서 이야 내가 성공했다. 이거 문제가 있고, 내가 또 자가용 기통수가 큰 많은 기통을 굴린다. 이거 목회 성공했다. 이것도 문제가 대단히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헌금의 액수가 많다고 예수님보다 자랑하는 게 아니다. 우리는 이런 자랑보다는 누굴 자랑하냐? 예수님을 자랑해야 돼. 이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 목적이요, 교회의 존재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입만 무성함에 자랑하는 꼴이 아닐런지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개인의 모습을 보는 눈이 열려져라 이 말입니다. 지금 내 자신의 바로 모습이 어떠한지를 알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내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이 열매 없는 무화과와 같다 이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본문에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라는 말씀으로 잠시 생각했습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무엇보다도 주인의 관심의 대상이 되어졌습니다. 주인으로부터 열매가 맺히도록 충분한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 열매를 맺지 못한 것은 자신의 존재 목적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다. 거름을 많이 받았는데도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고 은혜를 헛되이 받았던 일입니다. 그다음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이천이십 년도를 하나님이 주시고 또 이천이십일 년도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